Always on OLED TV Mobile.
You miss me? I miss all of y'all.
성훈 씨 오셨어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이쪽으로.
안녕하세요. 아이돌이 읽다, 마음을 잇다 낭독을 맡은 가수 하성운입니다. 마이크 체크. 제 목소리로 소외된 청소년들을 조금이나마 도울 수 있다고 해서 이번 낭독 기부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 제가 낭독할 작품은요, 공선옥 작가님께서 쓰신 이 작품입니다. 라면은 멋있다라는 단편 소설인데요. 이 책은 어려운 가정 형편을 속이고 여자친구를 사귀는 고등학생의 풋풋한 사랑 이야기입니다. 또 이 남자 주인공은 사랑과 가난에서 이렇게 갈팡질팡하는 모습도 보이는데요. 자기 맘대로 되지 않는 사랑의 감정을 잘 풀어낸 책입니다. 왜 멋있는지 궁금하시지 않나요? CF나 예능에서 나레이션은 많이 해봤는데 정식 낭독은 좀 처음이라 떨리고. 넌 꼭 할아버지들처럼 말해. 넌 꼭 할아버지처럼 말해. 할아버지들처럼. 이렇게 어렵지? 걱정이 되네요. 옷 수거함에 새 옷들이 잔뜩 버려져 있더라. 이 썩을 인사야!
와, 한번 표현해주세요.
왜 이렇게 잘해? 잘한다.
민수가 전 여자친구를 만났을 때는 꼰대라는 말도 하면서 되게 안 좋게 얘기를 많이 했는데, 연주는 민수가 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지 마음을 다 이해하고 배려하면서 현재 좋아하는 서로의 감정에 더 충실하고 그런 커플인 것 같아서 이뻐 보였습니다. 넌 맨날 라면이냐? 하긴 그게 멋있긴 하지만 할머니 할아버지께 맛있는 저녁 식사를 좀 사드리고 싶었던 것도 있었고, 학원을 또 다녀야 되니까 알바를 많이 했었죠. 돈이 없어서 누군가에게 선물 또는 이렇게 해주고 싶은 것들을 못해서 알바를 한다는 게, 저도 어쨌든 알바를 해서 이제 돈이 필요해서 했던 기억이 있어서 되게 이 민수라는 친구의 마음을 잘 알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아마 이 책을 읽는 청소년들도 아마 분명히 민수처럼 느끼는 친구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. 공감되는 부분들이. 그래서 청소년들이 걱정도 많이 안 하고 좀 행복하게 좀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
10대부터 성인까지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단편 소설. 달콤하지만 코끝이 찡한 사랑 이야기에 라면은 멋있다. 많이 들어주세요. 소외된 청소년들을 위한 아이돌 낭독 기부 프로젝트 아이돌이 읽다, 마음을 잇다 프로젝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